나 많이 못해. 나 지금
화이팅!
수비적으로 해. 한 명씩 맡아야 돼.
옆에 잡아야 돼. 옆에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슬아 삼십오 번.
나이스!
어, 불안하다.
기쁨 잘했어! 천천히 천천히!
영서야 내려서. 영서야, 영서야.
영서 내려서 해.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콜해줘, 콜해줘.
천천히.
영서 영서 영서!
지켜.
아이고.
수비 한 명씩. 오케이, 가.
좋아!
오케이, 영서!
주고!
에스더! 밀리지 마!
밟아. 패스 때려.
오케이, 때려!
아 제발.
에스더 good!
뒤에 한 명. 슬아 가야 돼.
언니, 살살해.
천천히 천천히.
영서, 영서,
돌리고 해.
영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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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서.
영서.
뒤에 슬아, 슬아, 슬아.
템포 좀 낮춰, 템포 낮춰.
어.
천천히.
쟤도 힘들어서
천천히. 에스더 좀 내리고.
에스더, 벌려있어.
안 나가도 돼.
어, 어, 벌려있어, 벌려있어. 괜찮아.
더우니까 어.
언니, 거기 있으면 돼.
좋아, 좋아.
언니, 슬슬 올라가. 오케이.
어, 올라가.
반대!
없어, 없어. 한 명씩 하면 돼. 좋아.
좋아.
나가, 나가, 나가.
수라 가!
에스더, 오케이. 언니, 효연이 있어, 효연이 있어.
오, 너무 잘해.
벌려, 벌려.
오케이!
나가, 오케이.
에스더, good!
잘했어, 잘했어.
아, 정말 잘해.
자리 잡아.
야, 목소리 왜 그래?
유진이?
어.
한 명 자리 잡아.
아, 내일, 아- 나 내일 아무 말도 못할 것 같아.
진짜 유진이 목 아껴라.
자꾸 말을 해요.
<laughs>
입을 꼬매야 돼.
야, 뒤에 에스더 뒤에.
에스더 뒤에 본다.
이제 일 분 삼십 초.
어.
에스더랑 영서 자리 바뀐 거 아니야?
근데 바뀌어도 이게 어.
어, 바뀌었는데 지금 일단, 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투투잖아.
어. 또 바뀔 거니까.
가까이에! 언니 뒤에 주고 가, 주고 가.
영서 멀어지고.
뒤에 주고 가.
힘 빼지 말고 들어가.
힘들다. 아, 이러면 힘들다고.
내려야 돼.
붙어야 돼.
언니, 사이드 가는 사람!
나이스.
코너킥 수비해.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저거 뭐야?
이 분이요.
왜? 나 먼저 들어가?
어. 영서야, 이거 하고!
언니 넘어갔어.
언니 넘어갔어!
영서, 영서.
에스더도 이거 하고!
나랑 바꿔?
어, 슬아를 올릴 거야.
천천히 해, 천천히.
라인 끝까지 다 벌리자, 우리.
됐다! 가운데!
오케이! 에스더!
아, 좋았는데. 좋았어! 공 보고 집중해!
하고 난.
유진이 들어갈 준비. 슬아 언니한테 얘기하면 슬아 언니 오라 그러, 올라가라 그러고 너가 알아봐.
삼 분이요.
됐다! 쓰라해! 나이스!
했어!
잘했다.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오케이. 괜찮은데.
유진아 팔십팔 번! 팔십팔 번을 잡아야 돼! 유진이 팔십팔 번!
나이스!
소유키야?
헐.
신주야?
아, 근데 완전 신진 아닌 것 같아.
어, 완전 신지 목소리니까. 슬아가 올라가고!
자영!
좋아.
자영해!
아, 까비.
슬아가 피부야!
슬아가 피보야!
피부!
나이스! 나이스!
유진이가 왼쪽! 유진이 왼쪽! 유진아 왼쪽!
여기 비었잖아!
자영 오른쪽이야! 언니가 피부야! 아, 오케이.
아니.
아니, 발이 너무
아, 나 지금 햄스트링 나간 것 같아.
아.
언니, 언, 어, 어, 뭐, 스트레칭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유진아?
언니, 이거 아이스.
어, 어, 그거 해야 되겠다.
너무 차가워?
안돼 안돼 안돼. 자영! 아, 까비!
까비다.
효연 언니 이따 언니랑 잠깐 바꿔야겠어.
뭐라고?
효연 언니 언니랑 잠깐 바꿔야겠어.
어.
삼십오 번 유진이!
지금 오 분이다.
안 나왔어!
나이스!
에에에 지우!
이거 걸려줘.
나왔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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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언니 괜찮아지면 말해. 아, 효연 언니 안 되겠어.
자영 언니랑 바꿔줘.
영서랑 바꿔, 영서랑.
연서 먼저. 연서 들어, 들어. 그 다음 효연이랑 내가 바꿀게.
어, 어.
가자! 지우해! 차!
아!
이거 우리가 딴 거지?
내려야 돼!
앞에 지우 있다!
지우 주고!
오, 훅 쭉쭉 내려!
해, 효연이!
아! 코나다, 코나인가? 코나 아니야? 아니야? 효연 언니 쉬어야 돼!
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효연! 아니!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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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 하고 바꿔.
코나야, 효연 빨리 해! 효연, 효연! 오케이, 하고!
이거 하고 효연 언니 바꿀 거예요.
받아줘! 아이.
내려, 일단 이거 하고!
일단 수비하고, 일단 수비.
수비해야 돼.
이것만 하고!
영서, 영서, 영서.
와요, 언니 뒤에 와요. 받아줘, 내려와! 그렇지.
나이스.
아, 우리, 우리 거 아니야. 지현이 우리 거 아니야.
지환아, 조금 비켜줘요.
벽 서!
벽, 벽. 야, 사람!
효연 언니 저 앞에.
지우야 뒤에 뛴다.
걷어. 까비. 다시 수비해! 몇 분이야, 나요?
뒤에 팔십팔 번 영서야.
지금 칠 분이요.
어, 딱 그거 내, 어, 내가 이 분
아, 효연이 한번 쉬어야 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우리 공 되면 바로 바꿔. 집중해!
한 명 더 들어왔다, 뒤에.
옆에 온다, 옆에 온다!
어, 교체, 교체!
오케이, 키퍼! 키퍼 기다려!
효연!
키퍼 기다려!
효연 교체!
효연, 효연! 나오고!
빨리 나와.
언니 물, 물 저긴가?
옆에 주고!
언니 게토레이드 돼, 차라리. 지금 뛰었어.
영서 조금 올려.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지우 팔아, 팔아.
줄 보고!
반대, 유진이.
지환씨, 좀만 비켜줘요.
끝까지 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먼저 포기하지 마.
잡아! 잡아, 잡아! 기다려, 이거 하고!
야, 유진이 교체해달래.
유진이 이거 하고!
알았어. 지민, 지민해.
지민 준비해. 기다려. 가, 가!
확실하게 막아.
영서야, 뒤에 봐줘야 돼. 옆에, 옆에, 옆에!
에이. 수비해! 수비해!
빨리 와! 유진이 빨리 와!
아, 이때 나오면 안 돼.
이 분 남았다.
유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먹어. 게토레이 줄까, 물 줄까?
막아야 돼! 지민 끝까지 붙어줘야 돼!
게토레이 먹어.
좋아, 지민 좋아! 내보내!
끝까지!
내보내!
그렇지!
가, 가, 가!
에이! 파울, 파울.
잘했어, 지민 나이스!
호흡해!
지민 나이스! 지민 잘했어!
여기서야, 여기서. 이거? 뿌리게요? 아니, 저거 뿌려. 여기 안에 샴푸 있어.
아니, 지민이 피부해! 지민이 피부해!
다음에 이거 뿌려.
일 분 남았어.
쓰라 위에 있으니까. 사이드로!
파포! 아이, 가야지.
아!
아, 저거 파포 갔으면 딱인데.
그러니까 까비 일 분. 오십 초, 오십 초.
집중해! 집중해! 어, 파울, 파울, 파울.
영서 일으켜주고.
누가?
영서랑 부딪혔어.
영서의 반칙이야? 아, 그래?
벽 서야 돼!
저 정도까지 그래서?
일부러 아니야.
그니까.
몸끼리 부딪힌 건데. 같이 나가려다가.
어, 몸끼리 부딪혔어.
벽 서야 돼!
야, 지민이 왼쪽에 한 명!
지민! 여기 한 명 막아!
넘어가지 말고.
어. 지민 팔 번!
팔 번 있다!
뒤에 지민 뒤에!
팔 번! 지민 언니 팔 번도 있다.
한 명만 파포 가줘! 영서 있다. 하나, 한 명 파포 가 있어! 이거 하면 차면 끝날 것 같아.
이제 마지막이야! 집중해서 해!
어, 끝났어, 이제. 마지막 공격이야, 마지막 공격.
지민 차면 안으로 들어와! 지민 안으로!
들어가! 아, 들어가라니까. 아, 괜찮아, 가자.